목주름을 예방, 완화하는 홈 케어 방법을 소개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여배우 김성령 씨께서 이런 말을 하셨죠. 목도 얼굴의 일부라 똑같이 관리해야 한다고요. 이집트 아름다운 왕비의 이름을 따 네페리티 리프트라고 불리는 목주름 시술이 여럿 있는데요. 사실 홈 케어만큼 중요한 것이 없습니다. 목주름의 종류는 다양합니다. 가로주름, 세로주름, 칠면조형 주름, 잔주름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주름은 목 피부와 목의 근육 두 가지의 노화로 인해 생깁니다. 각각을 관리하는 홈 케어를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 보습, 자외선 차단, 클렌징. 목 피부 관리의 기본은 보습과 자외선 차단, 그리고 클렌징입니다. 스킨케어 시에 얼굴로 끝나지 않고 목까지 발라주고 닦아주는 겁니다. 여기까지가 내 얼굴이라 생각하고요. 간혹 보면 목을 쓸어 올리는 테크닉을 사용하는 분도 있는데 그런다고 피부가 리프팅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과도하게 문지르는 자극이 피부에 상처를 남기는데요. 특히 얼굴의 경우 문지르는 스킨케어법은 기미를 유발한다고 자주 설명을 드렸죠. 저는 두드려 흡수시키는 방법을 더 추천합니다. 자외선 차단제도 꼭 발라주시고요. 얼굴 세안을 하면서 목은 안 닦는 분들이 계신데 저녁에는 꼭 목까지 클렌징을 해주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자기 전 아크리프 크림을 발라줍니다. 잔주름, 미백, 여드름 개선으로 유명했던 스티바 A 크림이 이십삼 년 단종되었지요. 이 스티바 A의 트레티노인이라는 성분은 일 세대 레티노이드였거든요. 이것의 완벽한 대체품이라면 프로좀에이 이십 크림, 아지나 크림 등이 있는데 사실 일 세대 레티노이드는 작열감, 붉어짐, 피부 광 과민염의 문제가 있었어요. 이보다는 사 세대 레티노이드 성분인 트리파로펜, 상품명으로는 아크리프를 추천합니다. 효과는 높이고 부작용을 줄였거든요. 갈더마사가 국내에선 마케팅을 여드름 치료제로 하고 있지만 레티노이드 성분이라 기본적으로 콜라겐 합성을 촉진하고 콜라겐 엘라스틴의 분해를 억제해서 잔주름 개선에 효과적입니다. 이 아크리프 크림을 얼굴에 바르면서 목까지 한번 더 바르는 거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목은 얼굴의 일부입니다. 병원에서 처방받아 구입할 수 있는 전문 의약품으로 처방료는 일, 이만 원 선, 약제비는 삼십 그램에 사만 오천 원, 칠십오 그램에 칠만 오천 원 정도입니다. 순해졌다곤 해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처음엔 콩알만한 크기를 보습제와 섞어 일주일에 한 번 시도해보시고 괜찮으면 이, 삼 일에 한 번, 그리고 또 적응이 되면 매일 사용합니다. 이걸 계산해보면 하루에 이백 원 정도의 투자이거든요. 꼭 한번 해보세요. 세 번째, 목 근육 홈 케어. 자, 이제는 목 근육 관리입니다. 목의 세로주름은 턱 아래부터 쇄골뼈까지 연결되는 platysma라는 근육이 수축되는 경우에 생기는데요. platysma band라고 부릅니다. 대부분의 근육들은 뼈와 인대에 딱 단단히 고정되어 있지만 이 근육은 벙벙벙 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힘을 주는 표정을 지을 때 앞으로 드러나고 습관적으로 힘을 주어 말하다 보면 도드라집니다. 보톡스라는 치료법도 있지만 평소 스트레칭으로 근육 이완을 해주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허리를 곧게 세운 자세로 한쪽으로 머리를 기울인 상태로 같은 쪽 손으로 스트레칭을 해줍니다. 반대쪽도 해줍니다. 고개를 젖힌 상태로 아랫입술은 다물고 더 이완을 시켜줍니다. 실면조형 목주름도 있어요. 아까 이제 목 근육이 떠있는 근육이라 말씀을 드렸는데 노화에 의해서 근육 힘이 약해지면 중력 방향으로 처지고 벌렁벌렁하게 아래로 늘어지게 됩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 정도의 단계는 이미 노화가 많이 진행된 상태로 레이저 시술이 꼭 필요하지만 내 목이 탄력 저하가 느껴지기 시작하는 단계라면 근육을 강화하는 운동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두 손가락으로 귀 앞쪽을 지지하고 세게 누릅니다. 그리고 이 누르는 힘에 밀리지 않기 위해서 내 목에 들어가는 힘을 느끼며 반복합니다. 목의 가로주름은 선천적으로 있는 경우가 많지만 체중 증가에 따라 접히는 경우 혹은 테크넥이라 하여 이렇게 고개를 숙이는 자세, 높은 베개를 베고 자는 습관에 의해 만들어지기도 합니다. 따라서 체중 조절, 낮은 베개 사용, 그리고 고개를 높이 드는 자세, 신경을 쓰는 습관을 들이시면 좋겠습니다. 목주름을 펴주는 시술은 많지만 홈 케어는 모든 것의 기본입니다. 아침, 저녁 스킨케어 전후로 오 분만 투자해서 아름다운 목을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장안의 화제죠? 안 아픈 리프팅, 온다 레이저를 소개합니다. 영상 중반에 온다 리프팅 적합형, 비적합형을 나눠드릴 테니 적합형인 분들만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온다 리프팅은 극초단파를 이용하는 레이저입니다. microwave라고도 불리우는데요. 빠른 분자 진동으로 심부 조직의 열을 순식간에 높여주죠. 실제로 온다를 받을 때 민감한 분들은 어, 안에서 뭔가 빠르게 움직이는 느낌이 들어요 라고 하세요. 사실 초음파다, 고주파다 다양한 원리가 있지만 리프팅 레이저의 핵심은 결국 심부 조직의 열을 올리는 것인데요. 온다는 심부 조직의 열은 빠르게 올리면서도 화상을 입지 않도록 냉각된 티비, 컨택 쿨링 방식으로 피부를 보호해줍니다. 시술 중간에 파워를 잠시 끄면 순식간에 표면이 차가워져서 신기해하는 분들이 종종 있으세요. 두 번째로 온다 리프팅 적합형 감별법입니다. 온다 리프팅 적합형 유형은요, 아픈 건 너무 싫다, 근데 즉각적으로 효과 보고 싶다 하는 분들입니다. 또한 얼굴살이 적당히 있는 분들이 보통 만족을 하십니다. 원래 온다는 이탈리아에서 개발 당시 바디 체형 관리용으로 마케팅이 되었었거든요. 제조사에서 공유해준 이 자료들을 보면 이중턱 부위에 오만 줄 가량을 시술한 뒤 이렇게 턱 라인이 개선된 모습을 볼 수 있고요. 팔 아래 덜렁살이라고도 하죠. 이 부위에 시술한 뒤에도 라인이 개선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온다 리프팅 비적합형인 분들도 계세요. 얼굴 이중턱에 살이 아주 많으신 분들 중에 딱 한 번만으로 효과를 보고 싶은 분들, 혹은 살이 너무 없거나 탄력이 너무 저하된 분들입니다. 이유는 제가 뒤에서 설명을 드릴게요. 온다 리프팅은 저희 병원에서 아주 희소한 비적합형 분들을 제외하곤 제가 두루두루 여러 다양한 케이스에서 효과를 아주 잘 내고 있는 장비입니다. 세 번째로 온다 리프팅의 특징을 울세라, 써마지와의 차이를 들어 설명드리겠습니다. 기존의 리프팅 장비, 원리 양대 산맥이죠. 하이프 초음파, 그리고 알에프 고주파, 그 중에서도 프리미엄 리프팅 장비로 분류되는 울세라, 써마지와의 차이를 보면 울세라는 사 점 오 밀리미터, 삼 점 영 밀리미터, 일 점 오 밀리미터 해당 깊이에 딱딱 끊기는 열점을 만들어서 작용을 하는데, 온다는 우리가 원하는 깊이, 그러니까 삼 밀리미터, 칠 밀리미터까지를 전체를 통으로 데워내는 방식입니다. 이게 어떤 차이냐 하면 진피 상부층과 같이 기존의 하이프, 그러니까 일 점 오 밀리미터 팁 정도가 해내지 못한 피부 얕은 영역의 콜라겐 리모델링을 구현하여서 잔주름이나 미세주름, 모공, 피부 결까지도 개선할 수 있다는 거죠. 또 고주파 시술인 써마지와의 차이를 보면요. 고주파 시술은 피부를 투과하면서 에너지가 많이 손실되거든요. 온다는 피하 지방층까지 전파되는 도중에 에너지 손실이 거의 되지 않아요. 에너지의 팔십 퍼센트 정도가 피부 속 깊은 층으로 전달이 되므로 따라서 효과가 더 큽니다. 네 번째로 통증입니다. 안 아픈 레이저, 무통 레이저로 온다를 미리 알고 찾아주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실제로 제가 받아보면 무통까지는 아니고 약간의 열감, 약간의 진동감은 있습니다만 보통 처음엔 다들 이렇게 긴장하고 경직된 자세로 시작했다가 끝 무렵엔 이렇게 이완된 편안한 자세로 끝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기존에 수면 마취까지 받고 진행했던 울세라나 써마지에 비하면 온다는 마취 크림조차 바르지 않고 진행할 정도로 굉장히 통증이 덜 하거든요. 제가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바로 다음의 내용이에요. 울세라의 경우엔 통증을 줄이려면 에너지를 타협해야 했습니다. 받으시는 분들이 너무 아파하시면 시술자는 에너지를 좀 낮춰서 시술을 마무리했죠. 하지만 온다는 우리가 전달하려고 하는 에너지, 즉 줄수가 정해져 있고 보통 얼굴 전체에 칠만 줄, 팔만 줄 이런 식으로 들어가거든요. 아파하시면 시간당 들어가는 출력값, 와트를 조금 떨어뜨려서 진행을 하고, 그러면 시술 총 시간은 늘어나지만 얼굴에 조사되는 총 에너지는 동일합니다. 아프지는 않게, 다만 시술 시간은 좀 늘려서 효과를 충분히 낼 수 있는 거죠. 통증이 적은데 효과는 즉각적이고 즉각적인 효과를 내는 여러 장비들 중에서 유지기간이 가장 긴 온다입니다. 저는 즉각적인 효과를 꽤 중요하게 생각해서 리프팅 레이저 시술이 끝나면 꼭 거울을 보여드리는데요. 즉각적인 효과를 낼 수 있다는 점에서 제가 거울 보여드릴 때 마음이 좀 편한 시술입니다. 다섯 번째, 시술 테크닉입니다. 이 장비를 잘 모르는 제삼자가 볼 때는 그냥 팁을 피부에 대고 적당히 문지르기만 하는 것처럼 보여질 텐데요. 단순해 보이는 이 동작에 많은 것이 계산되어야만 부작용 없는 온전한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적절한 에너지를 필요한 깊이에 주는 디자인을 해야겠고요. 그래서 저는 꼭 시술 전에 디자인을 하고 진행하는데, 피부 탄력이 너무 저하된 분들의 경우엔 직립 상태와 누운 자세의 얼굴 조직 분포가 달라지므로 유의해서 디자인을 합니다. 또 에너지를 효과적으로 전달하기 위해선 처음엔 고출력으로 무빙을 좀 천천히 해서 빠르게 심부의 온도를 올리고, 그 이후엔 출력을 낮추거나 무빙을 천천히 하는 방식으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안 아픈 프리미엄 리프팅 레이저 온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대중적이고 좋다는 시술도 개개인에게 맞는 장비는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내원하셔서 상담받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더불어 얼굴 타입별 맞춤형 리프팅 영상을 곧 업로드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은 제가 근래 들어 정말 많이 하고 있는 시술 탑 오 안에 드는 이마 필러, 이마 필러 후 주의사항, 예쁜 이마 필러 유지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이마 필러는 두 가지 목적으로 하는데요. 하나는 주름을 펴기 위해 볼륨만 자연스럽게 주는 목적, 두 번째로는 심미적으로 봉긋하게 솟은 아름다운 곡선형 이마를 갖기 위함인데요. 이 두 가지 경우 모두 제일 중요한 건 꾸준한 이마 보톡스입니다. 이마 필러는 보통 골막 위로 주입이 되는데요. 이마는 뼈 위를 덮은 각 층들이 매우 매우 얇고 다닥다닥 붙어 있어요. 사용되는 필러는 자리를 잡기 전까지는 굉장히 부드러운 상태라서 본인의 근육 움직임이 강하면 강할수록 꿀렁꿀렁 거리면서 이 필러 모양의 변형을 주죠. 그래서 두 달에서 세 달 정도는 최소한 강하게 근육 움직임을 눌러놓는 것이 좋습니다. 이마 필러 하신 분들은요, 보톡스도 제가 최대한 촘촘하게 놓고요. 그리고 한 달 간격 세 번 정도는 받으시라고 권유드리고 있습니다. 별개로 저는 이마 필러 환자분들이 되도록 한 달 내로 병원을 재방문해 주시기를 권유드리고 몰딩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흐트러진 모양을 다시 잡아드립니다. 자가 몰딩을 하지 말자입니다. 봉긋한 모양이 신기해서 일부 모양이 신경 쓰여서 자꾸만 그 부분을 눌러보는 분들이 계신데 그럴수록 납작해집니다. 우리가 주름 개선이든 심미적인 목적이든 결국 시간 비용을 들여서 만들어 놓은 볼륨인데 이 아까운 볼륨을 자가 몰딩을 하면 할수록 납작해지기 때문에 효과가 반감되게 됩니다. 다른 부위인 턱 필러도 예를 들면 턱을 괴거나 문지르는 등의 압력을 주는 행동은 피하셔야겠지요. 다음 주의사항은요, 관자놀이도 같이 채우면 좋다입니다.
되도록 처음부터요. 한쪽이 봉긋해지면 그 인접 부위가 상대적으로 꺼져 보이는 게 자연의 이치이죠. 이마 필러 칠 씨씨, 팔 씨씨, 십 씨씨 들어갔다라고 하면 와, 너 병원 가서 호갱됐구나 하실 수 있는데 아닙니다. 그렇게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부위가 이마 관자라는 넓은 면적인 거죠. 이 넓은 면적을 봉긋하게 세우는데 실제로 필요한 양이 칠 씨씨, 팔 씨씨, 십 씨씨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주의사항, 제가 예방적으로 처방하는 소염 진통제, 항생제를 꼭 복용해주세요. 저는 미리미리 방지하자는 주의라서 꼭 약을 처방해드리고 있어요. 보통은 세파 계열 항생제랑 염증 통증을 줄여주는 소염 진통제, 그리고 알러지를 잡아주는 항히스타민제, 소화제입니다. 안전한 필러 제품을 사용하여도 또 멸균된 소독 환경에서 시술을 하여도 환자 본인의 컨디션, 생리 중에 시술을 받았다거나 화장을 바로 해야 하는 등의 상황, 생활 습관 등에 의해서 염증은 생길 수가 있거든요. 알레르기는 또 예고 없이 찾아오는 것이기도 하고요. 따라서 제가 처방해드린 약물을 꼭 복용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본인이 특정 항생제 성분에 알러지가 있다거나 하면 알려주시면 이 차, 삼 차로 쓸 수 있는 다른 약을 처방해드립니다. 오늘은 이마 필러 후 안전하게 예쁘게 이마 모양 잘 유지하는 방법, 주의사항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제가 시술하면서 언급은 드리지만 긴장 상태로 들으셔서 이 주의사항을 놓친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똑한 코는 동서를 막론하고 아름다움의 한 요소가 되고 있습니다. 성형술이 적용되는 얼굴의 다양한 부위에서 이만큼 단일 시술로 큰 이미지 개선을 줄 수 있는 부위가 또 있을까요? 오똑한 코를 만들기 위해선 비수술적인 방법으로 주로 사용을 하는 방법이 실리프팅과 필러입니다. 오늘은 코 필러와의 차이를 들어 코 실리프팅을 소개해보는 영상입니다. 먼저 코 실리프팅의 종류. 코 실리프팅엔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 성분, 형태, 길이에 따라서요. 성분은 크게 피디오 성분과 피씨엘 성분으로 나뉩니다. 가장 먼저 개발된 피디오 성분은 원래 수술용 봉합사 성분으로 인체에서 쉽게 흡수되어 안전합니다. 하지만 유지기간이 육 개월에서 일 년으로 다소 짧게 느껴지는 그 아쉬움을 보완하여 피씨엘 성분의 실이 개발되었는데요. 이 실은 보통 일에서 이 년 이상 유지됩니다. 두 번째로 형태 또한 다양한데요. 각 형태에 따라 특징적인 효과가 모두 다릅니다. 먼저 일반적인 단사, 모노실의 형태인데요. 얇은 실 모양인데 이걸 여러 개 겹겹이 쌓아 올려 샤프하게 오똑한 콧등을 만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용수철 모양의 볼륨실인데요. 이 볼륨실은 단단하게 조직을 받쳐주므로 비주에서 코끝에 삽입하여 코끝을 높여주는 목적으로 씁니다. 세 번째로 삐죽삐죽 철조망 같은 코그실 형태나 폭신폭신한 메쉬 형태 등이 있습니다. 코그실 형태는 그 특유의 볼륨감으로 강력하게 지지를 해줄 수 있고요. 메쉬 형태의 실도 볼륨감으로 콧대를 세워주는 역할을 합니다. 세 번째, 길이에 따라서도 나눌 수 있는데요. 실은 보통 cannula 길이를 제외하고 실만의 길이로는 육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등 다양합니다. 그럼 코 실리프팅, 코필러 어떤 게 더 좋을까요? 날렵하고 높은 코를 만들기 위해 이 영상을 찾아오셨을 분들이 아마 제일 궁금하실 코 실리프팅과 코필러의 차이점입니다. 간단하게는요, 필러와의 차이는 코 실리프팅은 좌우로 퍼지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모든 필러가 그런 건 아니지만 환자의 코 피부가 너무 두껍고 코 안쪽의 공간은 좁은데 필러를 과하게 넣은 경우에 그 피부의 압력을 못 이기고 필러의 볼륨이 양옆으로 눌려 아바타 코처럼 넓은 코가 되는 경우가 가끔 생길 수 있거든요. 이 몇몇 케이스들로 단순히 아, 코필러는 좌우로 퍼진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 위 단점을 원천 봉쇄하고자 한다면 코 실리프팅을 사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코필러가 꼭 필요한 순간이 물론 있습니다. 저도 실리프팅 할 때 코필러를 조금씩 combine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휜 코, 매부리 코 등의 특징적인 코 모양을 간편하게 살짝 개선하고자 할 때, 혹은 버선코와 같이 이렇게 코끝이 버선처럼 들린 특수한 디자인을 만들고자 할 때입니다. 코 실리프팅의 통증은 어떠한가요? 저희 병원은 일단 마취를 충분히 해드립니다만 뭔가 지나가는 느낌은 들 수 있어요. 하지만 크게 아프지 않습니다. 제가 미용시술 첫 입문하던 강남역 대형 병원 재직 시절엔 크림 마취도 생략하고 주사 마취 정도로 하고 바로 시술을 하였는데도 대부분의 분들이 큰 고통 없이 시술을 받으셨단 말이죠. 하지만 제 신조가 예뻐지는데 그리 아플 필요는 없다이기 때문에 제 병원에선 충분한 마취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쁜 코 실리프팅 시술 포인트. 이 부분은 좀 주관적인 저의 의견인데요. 예쁜 코 실리프팅에서 중요한 건 딱 두 개입니다. 첫 번째로는 디자인, 두 번째로는 실 개수입니다. 디자인이라 하면 당연히 대칭이 잘 맞아야겠고 그 개인이 갖고 있는 코 형태의 특성을 잘 보완해 줄 수 있어야 합니다. 일단 단순하게는 남성들은 코 뿌리부터 높은 게 남성적이고 멋진 코로 생각이 되지만 여성들은 그보단 조금 더 아래 지점부터 높은 게 예쁘게 어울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딱 적합한 길이의 실을 선택해서 필요한 위치부터 삽입하는 정교한 디자인으로 시술을 합니다. 두 번째 팩터는 실 개수인데요. 오늘 제가 공개하려는 전후 사진은 참 재밌는 스토리를 갖고 있어요. 예비 신부이신 저희, 어, 제 동생의 절친이 결혼식을 앞두고 저의 강력한 권유로 코 실리프팅을 그날 즉석에서 당일 결정한 경우입니다. 언니, 갑자기 결정된 거라 일단 무서우니까 네 줄만 넣을게요 라고 시작을 해서 일 차 시술을 받았고요. 저는 이날도 처음부터 여덟 줄 이상은 해야 돼 라고 강력하게 권유를 했었죠. 이 주 뒤에 다시 나타난 그녀는 한번 해보고 나니 언니 말이 이해됐어요. 저 추가로 실 더 넣어볼게요. 라고 해서 이 차 시술을 받은 사진도 있습니다. 네 줄 넣은 하이코실, 여덟 줄 넣은 하이코실의 결과 차이를 한번 비교해 보실게요. 코실 리프팅 유지기간은 어찌 되나요? 저희 병원은 피디오, 피씨엘 성분을 모두 사용하는데요. 피디오 성분의 실은 가수분해돼서 흡수 유지가 한 달, 여섯 달이면 모두 사라지지만 그로부터 수개월은 더 그 모양이 유지됩니다. 실이 녹아서 생성된 콜라겐에 의해서요. 피씨엘 성분의 실은 흡수 유지가 일에서 이 년 이상이라고 설명을 드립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받은 코 실리프팅도 이십이 년도에 피씨엘 성분의 실이었는데 둘째 임신하면서 미루고 미뤘는데 이제 출산했고 다시 할 때가 되었네요. 코 실리프팅 적정 실 개수는요? 코실을 통해 개선하려는 목적에 따라 또 나의 현재 코 상태에 따라 적정 실 개수는 달라집니다. 일반적으로는 코를 높게 오똑하게 만들고 싶은 수요가 있으시기 때문에 이 경우를 예를 들어 설명을 드리면 삽입되는 실의 cannula가 이십구 게이지 정도의 아주 가느다란 실이기 때문에 가시적으로 변화된 모습을 원한다면 최소 네 줄, 보통은 여덟 줄에서 열 줄 정도를 추천드립니다. 위 예비 신부의 경우에 올망졸망 작은 얼굴과 코를 갖고 있었으나 예쁘고 시원한 그녀의 눈에 밀리지 않을 오똑한 코가 어울릴 것으로 생각되었기 때문에 여덟 줄 이상을 추천했던 케이스입니다. 멍 붓기 부작용은요, 당연히 실 자입을 위해 주사 바늘이 사용되므로 멍 붓기 가능성은 있습니다. 삽입되는 실이 자칫 코의 혈관을 찌르는 경우 멍 붓기 가능성도 있죠. 또한 피디오 성분의 실의 경우 파란색을 띠는데 실이 얕게 삽입된 경우에 이 파란색 실이 비쳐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실은 한 달에서 세 달 경우면 모두 흡수되기 때문에 투명해지거든요. 곧 이 색깔은 사라짐을 안내드립니다. 제가 시술을 받는 걸 좋아하는데 저희 병원에 꾸려놓은 시술은 거의 다 제 얼굴에 직접 받아본 시술입니다. 이 중에서도 아, 그때 참 좋았다, 때 되면 다시 하고 싶다 라고 느끼는 시술 탑쓰리 중 하나가 바로 코 실리프팅인데요. 그만큼 낮았다가 코가 오똑해지는 그 놀라운 인상 개선의 경험은 잊지 못할 감동임에 틀림없습니다. 코 실리프팅, 코필러 고민되는 분들을 위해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봄에 하기 좋은 피부과 시술을 정리해드립니다. 제가 생각하는 봄에 꼭 시작해야 하는 시술 세 가지는 레이저 제모, 바디 보톡스, 각질 정돈 피부관리입니다. 먼저 레이저 제모는 전신 제모가 가능하거든요. 팔, 종아리, 겨드랑이뿐 아니라 가슴, 등, 복부, 브라질리언 등 어느 영역의 체모든 구분 없이 제거할 수 있습니다. 한동안 크롭티가 유행하면서 배와 가슴과 같은 몸통 부위에도 많이들 하십니다. 처음 레이저 제모를 받으면 근데 아무 효과가 없는 것처럼 느껴지실 거예요. 레이저는 모근을 파괴하지만 효과가 다음날 바로 나타나진 않습니다. 힘없이 모발이 탈락하는 현상이 보일 순 있지만 대부분은 그 효과를 체감하기까지 한 달 간격에 최소 이, 삼 회차 이상의 시술이 필요합니다. 시술 받고 잊고 살다 보면 어느새 털이 많이 자라지 않더라 라는 식으로 효과를 보게 되는 거지요. 본격적으로 노출하는 짧은 옷을 입는 계절이 오기 전 봄부터 미리미리 시작해야 합니다. 일반적인 경우라면 체모는 저희 병원 레이저 기계 기준 십 회 정도면 거의 제거 가능합니다. 이때의 제모 효과는 영구적인 편이고 저 또한 몸에 털이 정말 많은 편이었는데 십 회 정도 시술을 한 뒤엔 이, 삼 년에 한 번씩 유지치료 정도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치밀한 파워 제이 분들이라면 사실 산술적으로는 작년 가을부터 시작했다면 좋지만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는 바디보톡스 시술입니다. 승모근, 종아리 보톡스는 각각 trapezius, gastrocnemius라는 근육에 시행하는 보톡스 시술입니다. 초기 근육량에 따라 다르지만 일반적으로는 각각 이백 유닛 정도가 필요하고요. 시술 후 효과를 보기까지 한 달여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 보톡스라는 약물은 신경 전달 receptor에 작용해서 근육을 마비시키는 효과를 내고 수일 내로 몸 밖으로 배출되는 안전한 약물입니다. 근육 움직임을 억제하면 운동을 전혀 안 했을 때의 근육이 퇴화, 위축되는 것과 같은 효과를 내게 됩니다. 자, 세 번째는 각질 정돈 스킨케어입니다. 언제부턴가 우리나라의 환절기는 황사 미세먼지의 계절이 되었는데요. 이때 피부에 접촉되는 오염물질로 트러블이 생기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묵은 각질을 탈락시킴으로써 염증 병소가 생기는 걸 예방할 수 있고 또 살균 효과까지 볼 수 있는 필링제의 성분은 아주 다양합니다. 아하, 바하, 피에이치에이, 라하, 천연 유기산인 흑초, 프로바이오틱스, 유산균 등 저희 병원만 해도 십여 가지의 필링 관리들이 있습니다. 환절기 트러블이 계속되고 어찌해야 할지 모르겠다면 가벼운 마음으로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따뜻한 봄날 받아야 하는 피부과 시술을 정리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언제든 궁금하신 점은 방문하셔서 상담 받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최근에 저희 병원은 핫한 시술 하나를 론칭했습니다. 바로 요정귀 필러입니다. 눈귀 필러라고도 하죠. 중국에서는 귓바퀴, 귓불이 넓은 것이 좋은 관상으로 알려져서 꽤 오래전부터 시행되었던 귀 필러인데요. 최근에 한국에선 중안면을 짧아 보이게, 사진빨 잘 받아 보이게 하는 용도로 유행을 하고 있습니다. 요정귀 필러, 별칭이 붙은 것은 눈, 귀를 세우는 것뿐만 아니라 귓바퀴를 넓게 펼치고 뾰족이, 세우기까지 하여서인데요. 완성된 귀 디자인에는 개인 취향이 있으며 이 부분 꼭 의사와 환자 간에 충분히 디자인한 후에 진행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우선 누운 귀를 세우는 작업은 얼굴 축소 효과가 분명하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만큼은 꼭 추천을 드리며 전후 사진 몇 개를 공개합니다. 완전히 누워있는 귀로 인해 얼굴이 실제보다 커 보이는 환자분의 전 사진입니다. 물론 리프팅 레이저나 실리프팅 등으로 얼굴 사이즈를 감소하는 좋은 시술들이 많습니다만 보통 여러 회차를 해야 하거나 멍 붓기의 다운타임을 감수해야 하는 부분이 있었죠. 누운 귀 필러는 단 십여 분의 시술만으로 즉각적인 안면 축소, 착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저의 시술법은 이 중국 논문을 참고로 하여 주요 혈관이 지나가지 않는 부위에 필러를 직접 주입하는 방법으로 하고 있습니다. 필러 시술은 기본적으로 바늘이냐 캐뉼라냐로 크게 나뉘는데 저는 누운 귀를 세우는 목적으로는 바늘만을 사용하고요. 귓바퀴는 캐뉼라와 바늘 시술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시술 모습을 잠시 보여드릴게요. 시술 소요 시간은요, 마취크림 도포 이십여 분을 제외하면 시술 자체는 딱 십 분 이내로 짧습니다. 통증, 멍, 붓기는요, 마취크림 삼십여 분 바르고 진행한 위 환자분의 경우에 별로 아프지 않았다라는 소감을 남기셨습니다. 고막 인접 부위다 보니까 필러를 주입할 때 콸콸콸콸 물이 흐르는 소리가 크게 들린다라는 평을 준 분도 계십니다. 바늘 시술이라 멍붓기의 가능성은 있으며 보통 일주일 내로 가라앉습니다. 가장 중요한 주의사항인데요. 시술 후 최소 이 주간은 옆으로 돌아 누워 자지 않고 똑바로 누운 자세로 수면하셔야 됩니다. 필러가 자리를 잡는 동안은 굉장히 물성이 묽기 때문에 일부러 만지거나 압력을 가하는 등의 행위가 애써 세워놓은 볼륨을 납작하게 만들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귓볼, 귓바퀴, 필러 부위도 피어싱은 이 주 이후에 재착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은 요정귀 필러, 누운귀 필러를 소개하는 영상이었습니다. 거울 속으로 본 본인의 얼굴에서 귀가 좀 더 세워지면 예뻐 보일 것 같은 분들은 안전한 시술이니까 안심하시고 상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